하나님의 말씀이 범람하는 이때에 분별의 영을 더하여 주셔서 미혹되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옵소서. 분별 없이 들을 때 원수가 파놓은 깊은 수렁에 빠질까 두렵습니다. 진리가 빠진 말씀들은 예수아를 향한 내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없고 더 피곤하고 더 목이 마르게 됩니다. 예수님을 찾는 자들에게 따르는 영적 전쟁은 까닭없이 미움을 받으며 억울한 일이 내 머리털만큼 많습니다. 그 이유가 내가 우매한 까닭에 우리는 다 양 같아서 제 각각 제 길로 다니다 죄악의 웅덩이에 빠진 꼴이 되었습니다. 주여, 이 시간 간절히 간구하고 부르짖습니다. 나의 우매함으로 분별 없는 다른 이들이 죄를 짓지 않도록 보호하시고 마귀의 밥이 되지 않도록 강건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이유로 당하는 모든 수치와 부끄러움을 견디고 전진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나의 가족들조차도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지경에 처해 있지만 괜찮습니다. 주님, 주님은 나의 전부이십니다. 내가 주의 새 예루살렘을 사모함으로 하루하루를 버티며 감사함으로 찬양하기로 날마다 고백합니다. 주의 성전이 무너짐을 보고 애통하며 가슴을 찢고 회개하고 금식함으로 인해 도리어 핍박이 임하고 내가 죽은 자를 곡하듯이 주의 성전이 무너짐에 통곡하며 부르짖는 것에 원수의 비웃음거리가 됩니다. 그들은 세상 마귀가 준 독주를 마신 자들과 성전의 지도자들입니다. 이 일이 그들에게 돌아갈 것을 볼 때 이 또한 애통하게 됩니다. 그러나 주를 사모하고 사랑하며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거룩한 호의가 있을 것을 믿고 선포하며 감사드립니다. 아멘. 모세에게 주신 모든 말씀 십계명과 그 말씀을 지켜 행하며 하나님의 권능을 선포하였던 엘리야, 그리고 모든 말씀이 되시고 모든 권능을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며 귀신을 내쫓고 고치며 가르치는 복음 전도자들 가운데 호의를 베풀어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